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강의는 왜 커널 공부를 해야 되나 라는 주제로 어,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사실 이거 외에도 많은 얘기를 해야 되지만 어쨌든 주 내용이니까 한번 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해야 될까? 우선 결론부터 얘기를 하면은 커널 공부를 굳이 안 해도 돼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리눅스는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굳이 안 해도 되는 공부를 했을 때 우리는 another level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죠. 자, 왜 그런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리눅스를 알아야 되는 이유는 일단 컴퓨터를 사면 누구나 다 윈도우를 쓰죠. 물론 맥이라는 거를 쓰고 또 맥 오에스에 대해서 이제 익숙해서 이제 쓰시는 분이 있겠지만, 사실 일반적인 유저들, 뭐 게임하고 뭐 영화 보고 뭐 어떤 뭐 사무일하고 이러신 분들은 사실 윈도우가 가장 호환이 좋죠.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은 다 윈도우를 써요. 그런데 이와 비슷하게 내가 개발을 한다고 하면은 당장은 아닐 수 있어요. 뭐 윈도우 개발만 한다 어쩐다 하면은 뭐 당장은 안 쓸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반드시 리눅스라는 운영체제와 만나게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특히 뭐 웹 개발을 한다, 특히 뭔가 서버 구축을 한다 라고 하면은 거의 그냥 백 퍼센트 만난다고 보면 됩니다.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더라도 이게 요즘에는 모든 게 다 통신하고 얽혀 있어요. 그러니까 서버 없이 뭔가 동작하는 어플리케이션은 잘 안 만들어요. 좀 뭔가 규모가 있으면 특히 그렇게 되면 반드시 서버를 구축해야 되고요. 그러다 보면은 서버의 오에스로 높은 확률로 리눅스를 쓰게 돼요. 그래서 리눅스를 결국에는 반드시 만나게 된다라는 거를 어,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왜 굳이 이제 리눅스를 쓰냐, 특히 서버로. 왜 그러냐면 가장 큰 게 두 가지 요소인데요. 하나는 무료예요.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안정성이 검증이 되어 있어요. 이게 되게 커요. 그래서 이 리눅스의 역사를 좀 이따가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리눅스가 오픈 소스입니다. 오픈 소스다 보니까 누구나 소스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음대로 고칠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학습에도 유리하고 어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이제 오픈 소스가 됐다라는 건 많은 장점들을 가져가요. 좋은 개발자들이 꼭 돈을 안 받더라도 어떤 명예를 위해서, 어떤 사명감을 위해서, 아니면 어떤 자기 발전을 위해서 오픈 소스를 해놓으면 많은 개발자들이 이제 투입이 되겠죠. 그래서 어떤 양질의 소스가 나올 확률이 많다라는 거고, 실제로 그게 증명이 됐죠. 그리고 이 리눅스를 사용하는 것 자체 이제 무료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러다 보니까 뭐 윈도우 서버나 이런 걸 쓰려 그러면 많게는 정말 뭐 돈이 수백 깨지는 경우도 있어요. 서버 몇 개 넣으면 소프트웨어에서 그렇게 많이 나가요. 뭐 서버 산다 그러면 뭐 몇십은 기본으로 나가고, 그리고 우리가 일반 유저가 윈도우 쓰려고 하면은 어, 윈도우 프로 기준으로 삼십 얼마예요. 제가 정품을 쓰자라는 운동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뭐 사서 쓰려고 하는데 와, 진짜 진짜 부담이 되더라고요. 하지만 리눅스는 공짜다. 그래서 인기가 많다. 그리고 안정성이 검증되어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수년간의 테스트, 수년간의 개발자들이 이제 쓰면서 이 안정성에 대해서는 검증을 했습니다. 물론 뭐 버그가 나오고 이럴 때도 있었지만 어쨌든 고쳐가면서 계속적으로 안정적으로 발전해 왔다라는 거죠.
예, 특히 어느 부분에서 되게 강점이 있었냐면 윈도우 서버가 지금은 이제 고쳐졌다라고 해요. 근데 예전에는 메모리를 반환을 잘 못했어요, 윈도우가. 무슨 말이냐면 프로그램을 켰어요. 그러면 프로그램을 키면 사용하는 메모리가 뭐 한 오백 메가라고 쳐요, 만약에. 그러면 종료를 하면 그 오백 메가를 다 반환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윈도우가 예전에는 반환을 못했어요. 조금 뭐 찌꺼기가 남는 건지 어쩐 건지 뭐 정체를 알 수 없는 이유로 그게 다 반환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서버, 윈도우 서버를 오래 쓰다 보면은 결국에 메모리가 꽉 차서 한번 재부팅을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서버라는 것 자체가 뭐예요? 한번 키면 몇 년이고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처음에 윈도우 서버에 대해서 평이 그런 의미에서 많이 좋지 않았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제 그 문제가 어, 해결이 됐다라고 이제 저는 들었는데, 하지만 리눅스에서는 예, 그런 일이 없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해보고 실행해보고 꺼보면 정말로 사용했던 딱 메모리가 정확히 계산한 대로 딱 돌아와요. 그리고 파일도 잘 지워지고. 이게 제가 왜 하는 얘기냐면 당연히 운영체제면은 파일이 잘 지워져야 되지 않나요? 그게 맞는데 이런 어떤 오에스 춘추 전국시대 때 한국에서도 오에스를 개발하기를 이제 도전을 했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뭐냐면 파일이 안 지워져요. 막 어쩌다가. 그러니까 이게 운영체제를 안정적으로 만드는 게 정말 어렵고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근데 리눅스는 이미 검증이 됐다. 그래서 인기가 좋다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커뮤니티가 굉장히 발달이 되어 있어요. 커뮤니티가 발달이 많이 되어 있다라는 건 뭐냐면 물어볼 데가 많다라는 거예요. 궁금한 거. 고수들도 많고, 쉽게 얘기하면 어떤 우리의 선배들이 많다라는 거죠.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뭔가를 연구하고 개발하기에도 굉장히 용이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다양한 씨피유 하드웨어를 지원한다. 어, 이거는 사실 이제 커널이 무엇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 좀 이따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거기에서도 자세히 얘기를 하겠지만 리눅스가 굉장히 다양한 하드웨어를 지원합니다. 운영체제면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근데 그게 당연하지가 않아요. 생각을 해보면. 왜냐면 다양한 하드웨어를 지원을 하려면 그 하드웨어를 쓸 수 있게끔 다양한 드라이버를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만약에 이 오에스가 많은 사람들이 어떤 대세가 아니고 이러면 그 하드웨어를 만든 업체에서 보통 드라이버를 개발을 해주거든요. 보통은 그래요. 근데 윈도우는 꼭 해요. 근데 윈도우 못지않게 리눅스도 꼭 드라이버를 개발을 해줘요. 그래서 어떤 하드웨어가 나왔다? 그러면은 그 드라이버 세트를 만들어서 같이 제공을 하는데, 예를 들어 내가 리눅스가 아닌 다른 어떤 오에스를 쓴다라고 했을 때 뭐 알티오에스 막 이런 걸 쓴다 그러면은 드라이버가 없죠. 그러니까 다양한 하드웨어를 사용할 수 없는, 그리고 다양한 씨피유를 사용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강점이기도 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쓰이는 곳이 어디냐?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은 정말 그냥 거의 다 쓰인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갤럭시, 수많은 안드로이드, 심지어 맥도 기본은 리눅스예요, 밑에가. 그래서 그 리눅스 위에 무언가 올린 거거든요. 그래서 현존하는 오에스는 따지고 보면은 크게 두 진영밖에 없어요. 윈도우 또는 리눅스, 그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뭔가 개발자 쪽으로 다가올수록 리눅스와 뗄라면 뗄 수가 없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자동차 쪽에서도 사용이 되고요. 뭐 내비게이션 당연히 예, 전부 다 백 퍼센트라고는 할 수 없지만 뭔가 하여튼 좀 복잡하다 하면은 운영체제 써야 돼. 그럼 리눅스가 대부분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이오티 계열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수많은 서버에서 정말 높은 확률로 리눅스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스, 시놀로지 이런 회사 있잖아요. 거기에서도 리눅스를 사용해요. 그 embedded 개발한다, 뭐 아이피 카메라, 티비, 셋탑박스 그런 데서도 리눅스 굉장히 많이 써요. 그리고 네트워크 장치라고 썼는데 여기 아이피 타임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라우터. 거기에도 운영체제가 그냥 거의 다 리눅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의료기기 뭐 이런 데서도 굉장히 많이 쓰인다. 그래서 정말 정말 많이 쓰이는 오에스가 바로 리눅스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우선은 학습을 위해 알아야 되는 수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많이 알면 <laughs> 알수록 좋아요. 그런데 최소한 이거는 알아야 된다 라는 거예요. 뭐냐면 리눅스를 그래도 한두 달은 좀 써봐야 된다. 리눅스를 아예 안 사용해보고 뭔가 이 강의를 듣는다? 그건 좀 욕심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런 분들은 그냥 코딩 공부 좀 열심히 하시고 C 공부하시고 당장에 닥친 공부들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요거는 뭔가 이제 좀 아무리 제가 알아듣기 쉽고 기초로 설명한다고 하더라도 태생 자체가 좀 난이도가 있는 거이다 보니까 요거는 좀 내 기본 실무, 무언가 내가 당장에 해야 될 것을 다 한 후에 듣는 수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embedded 기초 영상을 다 봐야만 하느냐? 꼭 그렇진 않아요. 하지만 초반부 한 사 강, 오 강까지 들으면 코딩 들어가기 전에 이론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 정도는 들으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최소한 지씨씨를 써서 컴파일 정도는 해본 경험이 있어야 된다라고 봐요, 저는. 왜냐하면 커널 컴파일을 할 거고 이게 뭐 하는 건지 좀 개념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제가 강의를 하면서 어느 정도는 설명을 하겠지만 그래도 사용해 본 요 정도는 해봐야 되지 않나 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리고 권장은 시스템 콜, 요거는 좀 이따 얘기를 할게요. 근데 이미 해보신 분은 제 말이 뭔 말인지 알 거예요. 시스템 콜을 이용해서 무언가를 개발해 본 경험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이미 느낄 거예요. 아, 리눅스 커널 공부 좀 해야겠다, 이게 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이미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드라이버를 좀 구현을 해봤다 라고 하신 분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 커널을 결국에 몰라도 됩니다 라는 얘기를 저는 하고 싶어요. 커널을 꼭 몰라도 개발자로서 살아가는데 그렇게 그닥 큰 문제가 일어나지는 않아요. 커널 몰라도 리눅스 어플리케이션 개발 가능합니다. 그리고 드라이버 개발 가능해요. 왜냐하면 드라이버 개발 자체가 어떤 규칙을 알고 그 규칙을 따르면 드라이버 개발이 가능해요. 그리고 하드웨어만 좀 이해를 하면 돼요. 내가 드라이버를 개발하려는 하드웨어에 대해서 좀 이해하고 그거를 코드로 옮길 수 있으면 드라이버 개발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커널 몰라도 일반적인 개발은 대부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굳이 뜻이 없고 뭔가 나 이제 여기 뭐 굳이 할 필요 없다라고 하면은 안 해도 돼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왜 배우냐? another level이 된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우선은 첫 번째, 커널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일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실제로 뭐 리눅스를 포팅한다던가 뭐 여러 가지 하여튼 요런 어떤 계열의 일을 하면 그냥 이런 분들은 뭐 제가 말하지 않아도 무조건 배워야 돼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필수다. 그런데 아까 얘기했듯이 이런 거 몰라도 어떤 어플리케이션 개발단 아니면 뭐 시스템 콜 정도 드라이버 개발하는 거는 솔직히 몰라도 할 수 있더라. 예, 이건 제 경험에 의한 거예요. 하지만 답답함을 느껴요. 뭐냐면 내가 규칙을 따르지만 뭔가가 스스로에게 아, 이 코딩하는데 한계가 느껴지고 좀 자신감이 떨어지게 되더라고요. 아, 이거 뭔가 더 이해하고 싶은데 바쁘니까 일단 넘어가자. 뭐 이런 일들이 이제 일어난다라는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 내가 개발자인데 좀 높은 경지로 가고 싶다라는 어떤 저만의 목표 그리고 욕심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계속 실무도 하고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미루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뭐 가슴에 한까지는 아니지만 개발자로서 아, 여기는 좀 정복해보고 싶다라는 어떤 저의 버킷리스트 같은 거였죠. 그런데 이제 요거를 어 제가 공부함으로 한을 이제 푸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알고 코딩할 수 있다라는 건 뭔 말이냐면 이제 밑에 오 번하고도 연관된 건데, 사실 내가 커널을 이해하고 어느 정도로 수정할 수 있다라고 하면 소프트웨어 개발자로서는 로우 레벨에 거의 다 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남는 부분은 이제 뭐 컴파일러도 있고 네트워크 뭐 이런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요 정도까지 왔으면은 거의 뭐 최하위층까지 왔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개발자로서는 이제 웬만큼 해봤다라고 감히 얘기할 수 있는 경지다라는 거예요. 예, 제가 보기엔 물론 더 많아요. 하지만 대체로 이런 분위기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개발자로서 어떤 사고가 넓어집니다. 그리고 개념이 확장이 돼요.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제가 강의를 하면서 이런 말들을 많이 해요. 모르는 부분은 그냥 블랙박스 처리해서 넘어가도 된다. 하지만 그 블랙박스 영역, 내가 개발 공부를 하면서 모르는 영역들, 그냥 블랙박스 해서 넘어갔던 영역들을 알면 알수록 할 수 있는 게 많아진다. 그리고 그걸 알면 알수록 더 창의적으로 조립해서 나갈 수 있다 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했어요. 물론 뭐 반대적인 얘기가 있어요. 오히려 개발을 몰라야 상품 개발을 더 잘할 수 있다라는 어떤 얘기도 있지만 물론 거기에 동의해요. 하지만 개발자로서 무언가를, 그러니까 고객의 요구가 왔어요. 아니면 뭐 위에 상위의 개발자로부터 아니면은 뭐 대표로서 요구가 왔어요. 그러면 그거를 그 요구를 충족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들을 동원해서 개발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재료가 많으면 많을수록, 내가 알고 있는 게 많으면 많을수록 그거를 더 쉽게 그리고 더 효율적으로 개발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 말은. 근데 그 사고가 넓어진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좀 돌아 돌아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가장 큰 게 자신감이 이제 생겨요. 그리고 실력이 많이 향상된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배우는 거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추가 효과가 있습니다. 개발자들 사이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암묵적인 인정이 들어가요. 저 커널 공부 좀 하고 좀 뭐 만질 줄 압니다 하면 아, 저 친구는 좀 개발자로서 어느 정도 하는구나 라고 보면 됩니다. 하지만 뭐 커널 공부만 하고 실무를 못 친다면 그런 얘기는 쏙 들어가요. 그냥 실무도 잘 하는데 이것도 알면 인정받는다 이거죠. 그런 거예요. 그리고 어, 커널 좀 한 뭐 한 일, 이 년 공부했다라고 하면 사실 그 정도 인재가 되면 구하기 힘든 인재가 돼요. 그래서 취업이 거의 보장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